안녕하세요 여러분, TRT UFC Reaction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오늘 그 여성 스트로급에서 챔피언전이 있었죠. 그래서 UFC 237에서 main event로 로즈 나마유나스랑 제시카 안드라지랑 붙었죠. 근데 co-main event랑 그전 경기였던 조제 알도 경기랑 그 앤더슨 실바 경기가 너무나도 기대치에 못 따서 기대 미달이라서 너무나도 실망을 해서, 와, 이거 돈 주고 유튜브에서 돈 주고 봤는데 이거 main event까지 이거 판정 가거나 아니면 아씨 좀 그런 지루한 거 나오면 안 되겠는데 했는데 main event는 다행히 엄청 흥미진진한 경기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일단 제시카 안드라지가 이길 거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왜냐하면 일단 로즈 나마유나스가 존나 잘합니다. 그 타격의 고수인 정말 잘하는 타격 고수인 요아나 연제이치가 두 번이나 꺾었고, 그리고 submission도 잘하고 정말 그 타격을 유연하게 잘합니다. 타격 센스도 좋고. 근데 일단 타격 실력은 제시카 안드라지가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로즈 나마유나스에 비해서. 근데 로즈 나마유나스를 찍은 이유는 로즈 나마유나스가 힘이 존나 세고 존나 셉니다. 클라디아 가델라랑 붙었을 때 클라디아 가델라가 그 여성 스트로급에서 가장 꽤 강력한 레슬러 중에 한 명인데 그 사람을 완전 번쩍 들어가지고 내팽개칠 만큼 정말 힘이 센데, 그런 것도 있고 맷집도 좋고 그리고 펀치 파워도 엄청나고 그 캐롤리나 코발케비치도 저번에 한 방으로 KO시켰죠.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실력에서는 조금 부족할지 몰라도 그냥 힘이랑 파워랑 그런 걸로 나마유나스를 좀 압박하면서 결국엔 KO나 아니면 뭐 TKO나 아니면 submission이나 혹은 뭐 판정승으로 가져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일단 co-main event였던 앤더슨 실바 경기랑 그 조제 알도 경기가 너무나도 기대 미달이었기 때문에 제가 너무 돈 내고 봤는데 너무 그 실망을 해가지고 그래도 그럼 제발 메인 경기는 제발 제시카 안드라지가 이겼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했었어요. 이겨도 판정 말고 피니시로 이겼으면 좋겠다 생각했습니다. 자, 그래서 1라운드가 시작됐는데 전 너무 당황했습니다. 일단 원래 제시카 안드라지가 팔이 짧고 몸도 작은데 그냥 뭐 스트레이트 펀치 이런 건 날리는 스타일이 아니고 훅으로 반들레이 실바나 뭐 그 존 리네커처럼 슉슉슉슉 휘두르는 스타일이죠. 그렇다고 뭐 그렇게 엄청 기술 있게 휘두르는 것도 아니고 그냥 앞으로 가면서 옆으로 가면서 그냥 막 휘두르는 스타일인데, 그래가지고 뭐 로즈 나마유나스가 좀 거리 조절이 좀 쉬웠을 수도 있는데 로즈 나마유나스가 너무 안쪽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옆으로 갔다 이쪽 갔다 저쪽 갔다 하면서 공격을 너무 때리고 뛰고 때리고 튀고 때리고 튀고 때리고 때리고 튀고 이걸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아데산야랑 켈빈 게스텔럼이랑 붙었을 때도 켈빈 게스텔럼이 맷집이 엄청 좋고 맷집이 엄청 좋은 엄청 강력한 엄청 세게 때리는 타격가고, 그리고 아데산야가 저는 펀치 파워는 그렇게 많지 않다 하는데 엄청 정확하게 잘 때리죠. 정확하게 잘 때리는데 그래서 둘이 붙었을 때 결국 아데산야가 이겼죠. 그런 것처럼 정확하게 로즈 나마유나스가 한 방 한 방 꽂는 게 힘센 안드라지를 이기겠다라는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가스텔럼이랑 아데산야 경기처럼. 그래서 이거 여성 경기니까 파워는 그만큼 많진 않겠지만 아데산야만큼 그래도 이거 하나하나 5라운드가 축적되면 결국에는 헤드 킥이나 하나 맞고 끝에 골로 가겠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와, 이거 안드라지가 처음에 한 1분 만에 왼쪽에 벌써 눈 바로 위에 커트가 생깁니다. 그래서 아, 좆됐다 이거 아 진짜 안드라지가 이길 바랬는데 하면서 지겠다 지겠다 지겠다. 아이고 이거 뭐 경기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그래도 지금 이대로 가면은 요아나 연제이책 경기랑 똑같은 꼴 나겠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랬는데 그 중간에 1라운드 중간에 single leg을 케이지에서 딱 몰아가지고 single leg을 가져가려고 합니다. 안드라지가. 그래서 안드라지가 가져가려고 하는데 single leg을 딱 잡으려 하는데 이렇게 딱 이렇게 single leg을 딱 잡고 있으니까 여기서 나마유나스가 그 안드라지 왼쪽 팔을 잡고 키무라 lock을 겁니다. 키무라 그립을 딱 잡습니다. 키무라 그립을 딱 잡으니까 잡으면은 여기서 그 안드라지 특기가 상대방 그 single leg으로 들어가지고 번쩍 들어서 땅에 꽂는 건데, 근데 이거를 키무라 그립을 딱 잡고 있으면은 키무라에 걸릴까봐 잘 못 들어올리거든요. 근데 어쨌든 일단 그 안드라지가 번쩍 들어올려서 땅에 내리꽂았어요. 내리꽂았는데 그 키무라 그립을 계속 잡고 있다가 transition을 해가지고 transition 해가지고 결국 나마유나스가 그 armbar를 가져갈 수 있는 포지션에 갑니다. 근데 일단 팔꿈치가 가랑이 사이에 가랑이보다 좀 더 빠져 있었기 때문에 딱 봤을 때 이거는 뭐 armbar 걸릴 자세한 포지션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딱히 걱정은 안 했는데 그래서 일단 나왔습니다. 그래서 1라운드 마지막에도 계속 타격을 했는데 타격으로는 그냥 로즈 나마유나스가 떡 발랐습니다. 그래서 와, 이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했는데 2라운드가 시작됐죠. 2라운드 돼서도 아니다, 1라운드에 낙다운 다 했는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 안드라지가 로즈 나마유나스랑 클린치에서 공격 이렇게 dirty 복싱 하다가 그 로즈 나마유나스가 무릎으로 딱 한 방 꽂습니다. 딱 한 방 꽂아가지고 안드라지가 낙다운을 당하죠. 그런 것도 봤을 때 와, 이거 큰일 났다, 좆됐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1라운드 끝나고 나면은 브라질 관중들이 엄청 조용해졌어요. 완전 아, 이거 심각하다, 이거 장난이 아니다, 이거 지겠다 지겠다 이런 반응이어서 다들 조용해졌죠. 저도 그렇게 생각했었어요. 그리고 2라운드 시작되고 나서도 똑같은 양상이 일어났었는데 근데 살짝 나마유나스가 살짝 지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1라운드에 보여줬던 풋워크를 보여주지 못해서 조금 느려졌어요. 그래서 근데 안드라지가 체력이 정말 좋거든요. 그래서 안드라지는 똑같은 전략으로 반들레이 실바처럼 슉슉슉슉 그냥 훅훅 레프트 훅 라이트 훅 레프트 훅 라이트 훅 이렇게 날리다가 다시 케이지에 몰게 됩니다. 케이지에 몰아서 이번에도 다시 single leg을 잡고 번쩍 들어 올려서 땅에 내리꽂으려고 하는데, 근데 딱 번쩍 들어서 올려서 머리가 밑으로 딱 뒤집어지는 순간 저는 아, 저 각도면 땅에 꽂는 순간 KO 각이다. 전 딱 봤습니다. 저 각도는 KO 각이다. KO 각이다 하면서 그 한 1초 동안 떨어지는 순간에 KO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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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O다 딱 떨어졌는데 딱 목이 꺾이는 걸 보고 KO다, KO다, 맞다, KO 맞다, 맞다, 맞다 했는데 KO더라고요. 그래서 엄청나게 celebration을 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나마유나스가 KO를 당했습니다. 그렇게 슬램을 당해가지고 KO를 당했는데 여기서 다니엘 코미어가 해설을 했는데 다니엘 코미어가 레슬링 극강의 전문가죠. 다니엘 코미어가 왜 로즈 나마유나스가 이렇게 당했는지 설명해줬어요. 왜냐, 여기서 왜 나마유나스가 머리로 떨어졌느냐 설명했는데 본인이 알렉산더 구스타프손을 single leg으로 잡아가지고 번쩍 들어올려서 내리 찍었을 때가 있고, 그리고 글로버 테셰이라가 그 구스타프손을 번쩍 들어올려서 내리 찍었을 때가 있었어요. 그리고 뭐 조시 코미어가 조시 바넷을 들어올려서 땅에 떨어졌을 때도 있고. 근데 세 가지 다 공통점이 있어요. 다들 등으로 떨어졌어요. 근데 나마유나스는 여기서 등으로 떨어지지 않고 머리로 떨어졌어요. 왜냐하면 다니엘 코미어 말로는 나마유나스가 키무라 그립을 잡고 있었잖아요. 키무라 그립을 잡고 있었는데 나머지 세 선수들, 조시 바넷이나 그 알렉산더 구스타프슨 이런 선수들은 키무라 그립을 안 잡고 공중에 떴을 때 팔을 이렇게 했대요. 우와 하면서 떨어질 때까지 팔을 이렇게 하면서 공중에서 팔을 휘두르면서 이게 중심이 잡혀가지고 결국 등으로 떨어졌대요. 근데 떨어지면서 그 빙글빙글 살짝 돌면서 이거 등으로 떨어졌는데 나마유나스는 팔을 잡고 그대로 올라갔다 그대로 내려갔기 때문에 고정이 돼서 때려 떨어질 때 그 각도 그대로 탁 떨어진 거죠. 그래서 머리 딱 제일 정상에 있었을 때 머리가 딱 머리가 밑에 있었는데 근데 거기서 팔을 안 잡고 키무라 그립을 안 잡고 있었다면은 살짝 그 빙글 돌아가지고 등으로 떨어졌을 텐데 그게 안 돼가지고 머리로 그대로 떨어졌다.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떡실신을 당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보면은 효도르가 옛날에 그 흑인 누구지? 케빈 랜들맨한테 엄청 비슷하게 이렇게 그 슬램을 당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효도르는 헤비급인데 엄청 강력한 케빈 랜들맨한테 그렇게 슬램을 당했는데도 바로 일어났습니다. 그만큼 효도르가 전성기 때 맷집이 극강이었다. 무시무시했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근데 원래 슬램 당하면은 거의 다 KO 당하죠. 그래서 주니어 도 산토스랑 케인 벨라스케즈랑 3차전 했을 때도 그 주니어 도 산토스가 케이지에서 케인 벨라스케즈 choke를 딱 guillotine choke 같은 걸 딱 잡았는데, 근데 케인 벨라스케즈가 빠져나왔죠. 빠져나오면서 풀리면서 주니어 도 산토스가 땅, 뭐 주니어 도 산토스 이마가 캔버 그 땅에 탁 부딪힙니다. 그래서 TKO를 당하게 됩니다. 타격으로 TKO가 아니고 뭐 그 전에 쌓였던 데미지도 있겠지만 거기 딱 부딪히자마자 바로 TKO를 당해버립니다. 자, 그런 것처럼 땅에 부딪히면은 완전 그냥 바로 골로 갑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일단 엄청난 경기였습니다. 그래서 타격으로는 로즈 나마유나스가 한 수 위였지만 어쩌면 두 수 위 엄청 잘했는데, 근데 힘으로는 안드라지가 장난이 아니었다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랭킹을 보자면, 근데 나마유나스가 경기 뒤에 경기 끝나고 기자회견에서 은퇴할 마음이 좀 있다 했었어요. 근데 원래 KO 당하고 나서 선수들이 정신이 오락가락하기 때문에 KO 당하고 나서 사람들이 말하는 거는 딱히 신빙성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마이클 비스핑도 자기가 댄 앤더슨한테 KO 당하고 나서 한 며칠 동안 계속 무슨 일이 있었는지 잘 기억이 안 났대요. 그리고 그 앤더슨 실바도 크리스 와이드만한테 1차전에서 KO 당하고 나서 경기 끝나고 은퇴하겠다라고 말하진 않았지만 나는 별로 이제 타이틀은 별로 관심이 없다. 나는 이때까지 너무 타이틀 방어전 너무 오래 했고 그래서 나는 이제 좀 쉬고 싶다 이렇게 말했는데 그 다음에 바로 타이틀전 다시 갔죠. 그런 것처럼 로즈 나마유나스가 은퇴하겠다라는 말을 했는데, 근데 뭐 경기 전에도 은퇴할 마음이 좀 있었대요. 근데 그렇게 말을 하긴 했지만 KO로 당하고 나서이기 때문에 이 말은 딱히 신빙성이 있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번에 KO 당했기 때문에 한동안 경기를 안 할 것 같아요. 한동안 안 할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제시카 안드라지는 누구랑 붙어야 되느냐? 요아나 연제이책이 지금 3연패죠. 로즈 나만, 아니다, 3연패는 아니고, 3연패는 아니다. 어쨌든 2연패 아니다. 뭐 어쨌든 나마유나스한테 두 번 지고, 그리고 그 셰프첸코한테 한 졌죠. 그래서 근데 로즈 나마유나스가 챔피언이었었으면 챔피언전을 가져가기 힘들겠죠. 왜냐하면 두 번이나 졌으니까. 근데 제시카 안드라지가 챔피언이고 이 제시카 안드라지한테 저번에 이겼었으니까 챔피언이었을 때 방어전을 성공적으로 치렀죠. 그랬기 때문에 이제 명분이 생겨서 둘이 붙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저는 솔직히 그 경기보다는 다른 거 보고 싶은데, 자, 그리고 3위와 4위인 타티아나 수아레즈랑 니나 안사로프가 붙습니다. 안사로프가 그 아만다 누네스 여친이죠. 둘이가 붙는데 둘이가 붙어서 이기는 사람이 제 생각에는 연제이책이랑 붙을 것, 아니, 안드라지랑 붙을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아요. 둘 중에 이기는 사람이 붙을 것 같아요. 그래서 미셸 워터슨도 title shot 달라고 하는데 그 위에 엄청난 무서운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미셸 워터슨은 한 경기나 두 경기 더 이겨야 될 것 같아요. 자, 만약에 근데 로즈 나마유나스가 바로 돌아온다 하면은 제시카 안드라지랑 rematch 하는 것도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왜냐하면 1라운드하고 2라운드 중반까지는 타격으로 딱 발랐기 때문에. 자, 그래서 나쁘지 않습니다. 아니면은 제시카 로즈 나마유나스가 뭐 타티아나 수아레즈랑 니나 안사로프 승자랑 붙는 것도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자, 그래서 여성 스트로급, 저는 뭐 여성 경기들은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솔직히 스트로급은 타격이나 그런 거에서 타격이나 레슬링이나 그런 부분에서 전문가들이 많기 때문에 테크니션들이 많기 때문에 엄청나게 남자 못지않게 엄청나게 흥미진진한 경기가 많아서 저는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